어, 우선 어, 언젠가 한 번쯤은 꼭 도전해보고 싶었던 공포 장르였고 그래서 이렇게 여곡성에 함께 할 수 있는 것만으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부담감도 컸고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감독님께서도 많이 도와주셨고 또 뭐 영화나 책 같은 그런 참고할 수 있는 작품들을 많이 공유해 주셔서 보면서 준비도 잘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장에서도 감독님들, 스태프분들, 또 여기 선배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재밌게 즐겁게 <laughs> 공포 영화지만 <laughs> 재밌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이 영화를 찍으면서 피 분장도 처음 해봤고 어, 피 분장 하신 것도 처음 봐서 그걸 볼 때마다 매번 그냥 소름 끼치고 뭔가 기분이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왜냐면 나은 씨 같은 경우는 늘 멋지고 예, 그런 모습만 보다가 이번에 피분장을 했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도 많이 놀랐을 것 같아요.
네, 깜짝깜짝 놀라시는 분도 많으시고 근데 너무 진짜 같아서 사실 현장에서 분장했을 때도 네.
네.
<laughs>
이번에 특수 분장이 정말 예, 기대도 좋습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 좋습니다.
음, 오랜만에 공포 영화 장르를 찍게 됐고요. 실제로는 공포 영화를 많이 즐기진 않았어요. 근데 감독님이 공포 영화를 정말 좋아하세요. 그래서 어, 감독님 이번 영화를 통해서 오히려 저는 공포 영화에 눈을 떴고요. 그리고 정말 하기 잘했다. 공포가 제가 그동안 생각했던 공포가 어, 다가 아니었구나. 그래서 여곡성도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내심 기대도 돼요.
사실 그동안도 서영희 씨는 극강의 공포를 많이 보여주셨었는데 이번에 공포 영화에 눈을 떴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또 새로운.
네. 어, 그동안은 제가 보여진 게 공포스러움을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그냥 음. 상황적으로 그냥 피해, 뭐 무언가 누군가에게 당하는 입장? 그런 공포였다면 저는 이번에는 누군가를 해치는 공포이기 때문에 조금은 달라요. 그래서 조금 더 재밌었어요.